자, 오늘은 가성비 자벨마입니다. 네, 가성비 자벨마인데 현재 무공이 없고 그 다음에 수수도 없고 뭐 당연한 얘기했지만 다뎀도 없습니다. 그러면은 번개 내성을 어떻게 잡냐? 번개 내성을 잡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첫 번째 방법이 역병투창을 올려가지고 번개 내성이 몹들은 이 독데미지로 잡는 방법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수압으로 활을 착용한 상태에서 여기 빙결화살을 올려가지고 퓨전마로 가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퓨전마로 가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더 할 예정이고, 오늘은 역병, 네, 독데미지로 가는 그런 세팅을 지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스탯부터 먼저 보면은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인데 현재 모나크를 안 끼고 있어요. 네, 모나크가 없는 세팅이다 보니까 힘이 가장 높은 게 현재 벨트거든요. 천둥신의 박력이 힘 제한이 110이죠. 그래서 110에 맞췄습니다. 근데 천둥신의 박력이 힘이 플러스 20이 있어가지고 현재는 힘이 좀 올라갔죠. 그 다음에 민첩은 신타이탄을 쓰고 있는데 이 신타이탄이 민첩 요구치가 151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민첩도 151에 맞췄고 나머지는 다 활력에 투자를 했습니다. 마력도 하나도 안 올리고요. 그리고 현재 저항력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정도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을 볼게요. 자, 아이템은 신타이탄을 썼어요. 네, 아무래도 가성비 세팅이기 때문에 구타이탄을 쓰는 방법도 있지만 현재 저는 신타이탄을 썼어요. 신타이탄에는 무기의 공격 속도가 15%가 붙어있기 때문에 방어구에서 공속 맞추기가 좀 편하거든요. 대표적으로 장갑이랑 목걸이에서 20공속을 땡겨가지고 토탈 55공속을 이렇게 맞춘 세팅입니다. 자, 55공속. 그리고 이제 장갑은 투창기수 플러스 2, 그 다음에 공격속도 22 붙은 요런 장갑을 썼고, 요거는 레어가 아니더라도 마을에서 매직으로 돼가지고 투창기수 플러스랑 그 다음에 공격속도가 붙은 그런 매직 자벨마 장갑을 팝니다. 뚜껑은 지혜 뚜껑을 꼈어요. 네, 지혜라는 요거는 누너드는 레더 전용 누너드 아이템이거든요. 여기에는 적중장 마나홈침이 랜덤으로 붙는데 8%가 가장 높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8짜리를 만들어 달라. 그 다음에 요 옵션이 빙결되지 않은 옵션이 있기 때문에 링은 칠흑서리를 안 껴도 돼요. 그리고 적 처치 시 마나 상승 플러스 5가 있죠. 요거는 제가 또 이따가 다시 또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갑옷은 아무래도 지금 방패도 그렇고 뭐 신발도 그렇고 저항력이 없는 세팅이다 보니까 갑옷만큼은 저항력이 있는 그런 갑옷이 좋을 것 같아요. 뭐 연기도 괜찮을 것 같고, 저는 일단은 소소 구교복을 꼈거든요. 여기는 원스킬하고 그 다음에 시전속도, 그 다음에 저항력 이렇게 붙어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벨트는 천둥신의 박력, 요것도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좋은 자벨마 벨트입니다. 여기에는 번개 흡수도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번개 데미지에 대해서 상쇄를 할 수가 있어요. 번개 경로 플러스 3, 그 다음에 번개 일격 플러스 3 붙었기 때문에 번개의 경로 데미지를 좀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방패는 각성의 벽, 그림실드 유니크를 썼습니다. 요거를 왜 썼냐? 뭐 원스킬이 있고 시전속도 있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적 처치 시 마나 상승 옵션 때문에 썼어요. 요거는 랜덤 옵션인데 3, 4, 5 이렇게 있습니다. 가급적이면 5짜리를 써주시고 저는 5짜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4짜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신발은 메시부츠 유니크를 썼어요. 요것도 달리기 옵션이 있고 가장 중요한 적 처치 시 마나 상승 플러스 5가 있죠. 그래서 결국은 신발이랑 그 다음에 방패, 그 다음에 투구 이렇게 적 처치 시 마나 상승 옵션을 다 챙겼기 때문에 실제로 사냥을 하면은 마나 관리가 잘 되더라. 그리고 액세서리는 목걸이는 20공속을 땡겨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대군주 진노를 꼈어요. 혹시라도 대군주 진노가 없다 그러면은 고양이 눈 요것도 괜찮습니다. 지금 현재 세팅에서 수수가 없다 보니까 기동성이 좀 딸릴 수가 있는데 고양이 눈에는 달리기 속도가 또 30 있기 때문에 요거 끼면은 속도가 좀 빨라지거든요. 걷는 속도가. 네, 이렇게 좀 빠르죠. 고양이 눈에는 또 20공속이 붙었기 때문에 공속도 자동으로 또 맞춰지죠. 그리고 반지는 마음링이 좋습니다. 네, 저항력이 좀 붙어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신 것처럼 적처치 시 마나 상승 요런 거 붙은 마음링 껴주시면 좋아요. 근데 만약에 이제 swap으로 텔포봉을 쓸 건데 여기에 시전속도에 좀 민감하시면은 시전속도 붙고 마나 흡수가 붙은 그런 것도 괜찮겠죠. 그리고 현재 지금 피흡이 없는 세팅이거든요. 그래서 한쪽은 dueling 껴주세요. 그래서 결국은 페케 dueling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swap으로는 텔포봉, 네, 요거 썼습니다. 그 다음에 인벤에는 자벨참, 투창참을 쫙 넣어주셨고, 그 다음에 뭐 작은 참은 필요한 저항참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횃불과 애니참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스킬은 활과 세네 쪽은 하나도 안 올려요. 그 다음에 지속 효과에서는 관통까지 한 개씩 딱 타준 다음에 관통은 하나만 더 찍어주세요. 뚜껑에서 지혜를 끼고 있잖아요. 이게 관통 확률이 33%거든요. 그래서 관통 확률 100%를 맞추기 위해서는 요거는 스킬파 포함해서 9레벨까지 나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해피 삼형제는 한 개씩 다 찍어주고, 발키리는 선택이긴 한데 원래 자벨마가 스킬이 좀 모자라기 때문에 발키리까지는 안 타줍니다. 자, 투창 쪽에는 번개의 경로까지 쫙 한 개씩 타주세요. 아무래도 번개의 경로가 주딜이기 때문에 번개의 경로를 만땅으로 찍고, 그 다음에 보스를 잡을 때 전류일격을 쓰잖아요. 그래서 전류일격도 만땅을 찍고, 그리고 역병투창을 써가지고 제가 이원소로 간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역병투창도 만땅, 그 다음에 맹독투창도 만땅, 요거 두 가지를 만땅을 찍어주면 됩니다. 참고로 요거 두 가지를 만땅을 찍었을 때 역병투창의 데미지가 거의 45,000 정도 이렇게 나오죠. 어마어마하게 데미지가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번개 내성을 잡는데 빠르게 처치를 할 수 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남은 스킬은 저 같은 경우는 번개 일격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시너지를 찍었는 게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냥해보니까 1인 사냥으로는 번개의 경로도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왔습니다.
자, 용병을 봅시다. 지금 이막에 신성한 빙결 용병을 썼어요. 물론 위세 용병을 써가지고 좀 몸몰이를 좀 더 편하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수수를 꼈을 때 얘기고 지금은 수수도 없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안정적으로 잡는 그런 방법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무기는 무공을 못 끼면 당연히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 통찰이 가장 좋죠. 네, 통찰의 명상오라 때문에 만화도 어느 정도 찹니다. 자, 그 다음에 갑옷은 뭐 인내나 배신이 좋은데 그 인내가 더 좋겠죠. 근데 인내도 어떻게 보면 초반에 만들 수 없는 아이템이고 하니까 저는 일단 배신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뚜껑도 당연히 얘기했지만 안다리엘 뚜껑이 좋아요. 근데 안다리엘 뚜껑도 또 없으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저는 일단 탈라샤 뚜껑을 꼈고 사냥을 좀 할게요. 자, 갑시다. 텔포를 이렇게. 자, 여기는 건너뛰겠습니다. 자, 카생 왔습니다. 여기. 자, 이러면은 녹아내리죠. 폭풍 추종자는 역병 투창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자, 활력 포션 그냥 다 녹아내립니다. 네, 이렇게. 오케이. 근데 어느 정도 참고가 될 만한 그런 영상일 겁니다. 자, 이거 번개 면역이네요. 자, 이렇게 독데미지 주면은 피가 쭉쭉쭉쭉 딸죠. 한 번 더. 오케이. 자, 미리 독을 좀 뿌려놓고. 자, 수정. 널 구할 순 없다. 자, 이렇게 콕콕 찌르면 되죠. 짠! 아, 헬룬 둘. 오늘 방송 시작하자마자 뭐 먹었던 거 있었어?